네, 제가 산 참치마요, 그리고 불닭볶음면입니다. 그리고 이건 샀는데 맨날 CU에서 먹다가 GS에 살라니까 모르겠어. 그냥 아무거나 골랐어요. 그래서 이번 먹방은 불닭볶음면 그리고 참치 마요네즈, 이걸 좀 데울 거예요. 지금 이 차가운 상태로 하면 너무나 딱딱해요. 이거 익을 동안 좀 데워볼게요. 한 1분 정도만. 이렇게 하고 지저분하네요. 그러고 나서 이게 아니지. 화면 보고 가려니까 어렵네. 이렇게 하고 형이 반찬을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직 안 먹어요. 근데 이거를 먹을 때 어떻게 찍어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네. 또 반환 전환이 안 되는데. 맛있어라. 한번 여기까지만 올려볼게요. 빠이. 사랑해. 뭐야.